이번 곡은 Lo-Fi Love라는 노래입니다. 이 곡은 제가 되게 주관적 가사를 쓰려고 노력을 많이 했었는데 이제 공연 끝나고 이렇게 밖에서 관객분들이 이 곡 가사 너무 좋아요 라고 말씀해 주실 때 그때 기분 제일 좋아요. 이게 제가 주관적으로 제가 생각하는 어떤 사랑의 표현? 그런 것들이 상대도 그렇게 좀 느껴준다는 게 너무 고맙고 신나는, 음악하면서 가장 신나는 일인 것 같아요. 가사 좋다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가. 그 가사들이 실제로는 멤버들도 잘 공감과 교감을 못 해줄 때가 많았거든요. 음악을 하면서. 근데 최근에는 제가 요즘에는 가사를 쓰면서 물론 자조적인 가사들, 그런 가사들은 어릴 때는 되게 우울해가지고 굉장히 많이 썼거든요. 강이 어떻고 깊은 바다로 가서 요나의 목소리가 들어오셨던 내 목소리. 최근에 그런 글을 쓸 때보다 솔직한 사람과 사랑의 관계를 써냈을 때가 가장 기분이 좋습니다. Lo-Fi Love는 제가 그런 점에서 되게